할렐루야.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. 오늘은 성경 기적 설교 오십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. 바벨탑의 심판, 창세기 십일 장 구 절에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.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-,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. 아멘. 바벨탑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같이 교만해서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했던 그런 죄악 중에 죄악이었습니다. 즉 탑을 높게 세워서 하늘에 닿도록 하려고 하는 참으로 인간의 교만의 극치를 보여줬던 것입니다. 우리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이들의 언어가 하나이기에 이와 같은 죄를 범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언어를 혼잡게 하셔서 다 흩으셨습니다. 교만은 넘어집니다. 하나님은 교만한 것을 싫어하십니다. 겸손은 하나님을 기쁘게 드립니다. 오늘도 바벨탑의 심판, 교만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알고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교만한 자는 하나님이 낮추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항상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사람들 사이에서도 겸손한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